텔레반인가 뭔가 소매처럼 망해봐야
예. 자, 앞에 열은 좀 앉아주세요. 살짝. 자, 앞에 열은 이렇게 좀 숙여주세요.
너무 정치를 개똑같이 하기 때문에 내가
자, 의자에 앉든지 앞에는 잠깐 좀 숙여주고.
물가만 싸달라 올리고 개놈 새끼.
자, 옆에는 좀 안으로 들어와야지, 안으로. 그 사이드는 안 나오잖아요. 안으로 가야지, 안으로.
그래가 있어도 막 욕한다. 어? 물가만 맨날 올리고 개놈 새끼들.
앞에 앉고 뒤에 서고.
우리 자식들 서울 사는데 집 살라고 뭐.
자, 됐습니다.
아, 자고 나면 1억 오르고 자고 나면 1억 오르고 개놈 새끼들.
자, 깃발은 맨 사이드로 가요. 깃발은 맨 왼쪽으로. 깃발이 맨 왼쪽으로.
그렇게네요. 집을 못 산대요. 맨날 천원 올리 사서요.
자, 깃발이 맨 왼쪽.
그게 정치하는 놈 새끼들이가.
자, 이쪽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아주 그냥 딱 나쁜 좋은 말만 했네. 나쁜 새끼들아. 진짜 나쁜 새끼들.
자, 뭐, 휴대폰 잊어버린 사람 없죠?
나 잡아가도 잡혀가도 된다.
쓰세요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에이, 나쁜 놈.
자, 화이팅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수고했습니다.